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이차곡선 중에서 음, 포물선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그죠? 자, 포물선을 포함하는 이차곡선에서 중요했던 부분, 정의라는 거. 물론 어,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성하는 요소들도 다 알아야 되지만 정의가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 기억하면서 오늘 이야기 타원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곡선 중에 하나인 타원도 여러분들이 그 정의를 우선적으로 알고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타원이라는 것은 일단 두 점이 있어요. 아, 두 정해진 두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이 두 점으로부터 거리를 구했죠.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이 정해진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합, 그 합이 점이 바뀌어도 그 합이 어떻다? 변화가 없다. 점이 바뀌어도 거리의 합이 변화가 없게 되는 그런 점들을 전부 다 끌어모은 것을 우리는 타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타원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얘를 우리는 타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타원 위의 한 점을 내가 잡을 때마다 타원 위의 한 점을 잡을 때마다 정해진 두 점으로부터 거리, 이 두 거리의 합이 어떻다? 그렇죠. 합이 일정한 그런 점들을 다 끌어모은 것을 타원이라고 해요. 자, 한 번 더 강조합시다. 타원에서 정해진 두 점으로부터 뭐가 일정하다? 그렇죠. 거리의 합이 일정한 그런 점들을 다 끌어모은 것을 우리는 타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처음에 주어졌던 음, 잠깐 보자. 어, 처음에 주어졌던 이 두 점, 얘와 얘를 우리 이름을 붙여서 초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해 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초점 두 개를 지나가는, 동시에 지나가는 요 선, 요 선, 이 선과 요 초점 중앙을 관통하게 되는 요 반대로 이렇게 세로로 선, 요 선 두 개가 있을 때, 자, 여기서부터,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자, 요 놈 두 놈한테도 이름을 붙여서 초점을 지나가는 요 선, 요 선을 우리는 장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초점을 지나가는 선의 수직인 친구를 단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장축의 타원과 만나는 이 두 점을 타원의 꼭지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해 줄 겁니다. 자, 알아들었습니까? 정해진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을 다 끌어모은 것을 타원이라 한다라는 거. 자, 기억을 해주고, 그러면 이 타원을 우리는 좌표 평면 위에 방정식으로 만들 필요가 있죠. 자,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X축과 Y축이 주어져 있을 때 두 점을 잡아봅시다. X축 위에 있는 한 점. 자, 이 부분을 F라고 이야기해 봅시다. F를 얘를 C, 영, 반대편 여기를 F 마이너스 C, 영. 이 두 점을 초점으로 할 거야. 타원의 정의가 뭐였니? 두 점으로부터, 정해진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었어. 자, 그때 이 거리의 합을 우리 이에이라고 얘기하면, 물론 이 A는 여기 나와 있는 초점을 결정한 C보다 훨씬 더 큰 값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렇게 될 때 만들어지는 타원은 누가 될 건지 그림을 그려보면 이 친구인데, 이 녀석의 방정식을 우리 생각해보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어떻게? 거리의 합을 결정하던 이 A의 제곱 분의 x제곱 더하기 여기 안 보였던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는 방정식으로 만들어지고, 여기에서 보였던 b라는 거, 이놈은 앞에 적혀있던 이 a제곱에서 초점을 결정했던 c제곱을 뺀 거와 똑같았다. 자, 공식 기억납니까? 다르게 해석해버리면 초점을 결정했던 c제곱이라는 것은 장축을 결정하는 a제곱에서 b제곱을 빼버리면 초점을 결정하는 c값이 완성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정리를 했죠. 그럼 한 번 더 바라봅시다. 자, 지금 여기에 보이는 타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들 다시 한번 몇 가지 기억을 해보면, 첫 번째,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타원의 장축은 뭐가 된다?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장축이야. 다시 얘기하면 여기 끄트머리에 x좌표가 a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a라고. 단축을 결정하는 부분을 쭉 생각해보면 여기가 바로 b가 되고 마이너스 b가 된다. 그러면 장축의 길이 뭐가 되니? 그렇죠. 이에이가 되고, 두 번째 단축의 길이는 뭐가 된다? 그렇지. 이비가 되겠지. 물론 여기에서 a가 b보다 클 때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초점을 찾아봅시다. 우리 타원에서 초점은 타원을 결정하는 굉장히 큰 역할이었어. 이 C가 초점을 결정했다고. 그럼 관계식을 찾아보면 여기 있지. 초점은 늘 두 개였지. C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이고 두 좌표를 찾아보면 그렇죠. 두 개 루트 A제곱 빼기 B제곱 콤마 영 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빼기 B제곱 콤마 영이 초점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길 바래. 자, 그러면서 아까 우리가 언급했던 꼭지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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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군데가 꼭지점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좌표축을 옮겨볼게요. 좌표축을 X축이 아니고 Y축 위에 초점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똑같은 상황으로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Y축 위에 한 점 F가 음, 여기 영, C가 있고 F'이 영, 마이너스 C가 여기 초점이 있어요. 자, 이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이번에 Y축으로 가니까 이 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거를 만족하는 찾고자 하는 타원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지. 이런 모양. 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한번 살펴봅시다. 이 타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찾자? 어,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거리의 합을 결정했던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요놈이 타원의 방정식이라. X축 쪽에, X축 쪽에 초점이 있을 때는 X 쪽에 있는 요놈이 장축을 결정했고 Y축 위에 초점이 있을 때는 B가 장축을 결정했다라는 거. 자, 한번 살, 살펴보고 그러면 이 방정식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몇 가지 있었지? 거리합이 B일 때 요 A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졌니? 음, A제곱은 똑같이 B제곱에서 C제곱을 빼면 되고 같은 원리로 생각하면 결국 초점 C제곱은 B제곱에서 A제곱을 빼주기만 하면, 즉 B가 A보다 클 때는 B제곱에서 A제곱을 빼주기만 하면 초점을 찾을 수 있다. 그걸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다. 자, 그럼 찾아봐봐. 여기 타원에 있는 꼭지점 네 개의 좌표를 한번 찾아볼까? 여기 뭐가 될까? 그렇지, A, 여기 마이너스 A, 여기는 B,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된다라는 거 충분히 알 수 있다. 누가 장축이 되겠니?
어, 그렇지. 장축은 바로 요 부분, 이 부분이 장축이고, 단축은 누가 될, 아, 미안합니다. 장축은 이 부분이 될 거고, 단축은 이 부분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메모해 봅시다. 첫 번째, Y축 위에 초점이 있을 때는 장축 누가 된다고? 그렇지. 장축의 길이는 이비가 되고, 두 번째, 단축, 단축의 길이는 이에이가 단축이 된다. 그럼 마찬가지로 초점의 좌표는, 초점은 Y축 위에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영, 루트 큰 쪽에서 비제곱에서 에이제곱을 뺀 것과 영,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빼기 에이제곱, 요놈이 우리가 찾을 초점이 된다라는 거. 자, 이 부분까지 개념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하면 타원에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게 무엇이다? 방정식뿐만 아니라 타원 위에 있는 한 점이 주어지면 늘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라는 거. 자, 기억을 해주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정-, 개념 정리고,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칠 페이지에 있는 예제 이 번을 통해서 타원의 이야기를 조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봅시다. 그림과 같이 타원 구분의 엑스제곱 더하기 오분의 와이제곱은 일이 주어져 있어. 자, 먼저 체크해 봅시다. 이 타원의 방정식을 그대로 들고 와서 문제를 풀어볼게. 자, 구분의 엑스제곱은 삼의 제곱분의 엑스제곱이고 오분의 와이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의 와이제곱은 일과 똑같아. 그럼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a의 값이 삼인 거고 b 값이 루트 오가 되는 거야. 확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 초점을 결정하는 씨제곱은 누구에서 누굴 뺄까? 그렇죠. 큰 쪽 에이제곱에서 비제곱을 빼라. 즉 구에서 오를 뺀 사가 돼서 씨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얘가 뭘 결정하겠다? 초점을 결정하겠다. 어느 축 위에 초점이 있을까? 그렇죠. 더 큰 쪽 X 방향에 초점이 있어서 요거 F가 이 콤마 영이 초점일 거고 F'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 초점이 될 거예요. 그럼 문제를 다시 읽어보자. 어, 타원에 의해 있는 두 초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을 F, 음수인 점을 F', 타원 위에 한 점을 잡았을 때, 자, 타원 위에 한 점 잡았다. 그럼 정의를 생각하자. 그때 피에프의 길이는 피에프의 두 배가 된다고 했어. 그리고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고 했지? 음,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볼 건데, 우리 타원의 정의를 한번 생각해 보면 타원위의 한 점 P로부터 F까지의 거리와 P에서 F'까지의 거리의 합은 늘 이 에이로 일정했어. 근데 A 값이 삼이었잖아. 그럼 거리의 합이 항상 얼마가 된다? 육이 된다는 거지. 여기 보이는 왼쪽에 보이는 이 피에프과 피에프의 길이의 합이 늘 육이야. 그럼 다시 한번 문제로 살펴보면 피에프 길이가 피에프의 두 배가 된다라고 했거든. 즉, 이 식을 한번 보라볼까? 이 피에프과 피에프를 더한 게 육이야. 그럼 피에프는 길이가 얼마일까? 그치, 이가 되겠지. 그럼 따라오는 피에프 이 길이는 얼마일까? 그치, 사가 된다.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라고. 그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도형이 누구다? 그렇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무슨 삼각형입니까? 이등변 삼각형인 거 보입니까? 아랫변의 길이가 얼마다? 그렇지, 사지. 그럼 다 구했네. 밑변을 내가 이라고 잡으면 높이에 해당되는 길이는 바로 이놈이네, 이놈. 이놈이 내가 찾고자 할 높이네. 그럼 다 구한 거 보이니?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을 내렸다. 이 길이 얼마? 일, 밑변 사. 그럼 이 높이는 루트 십오. 따라서 내가 찾고자 할 넓이는 이분의 일에 밑변 일, 높이 루트 십오. 아니네요. 잘못했네요. 밑변의 길이가 총 이다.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은 루트 십오가 정답이 돼주겠지. 따라가집니까? 어, 타원의 정의를 썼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어, 그림과 같이 또 타원의 방정식이 두어졌어. 타원의 방정식을 잘 한번 보고 이 타원에 있는 두 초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을 F, 그리고 타원이 X축과 만나는 점 A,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할 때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여기에 던져줬다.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바라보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타원 방정식이 문자의 값이 하나도 없어. 그렇지만 우리 알 수 있는 게 여기 좌표 뭘까? A. 여기 좌표 뭘까? B. 그럼 혹시 초점을 결정하는 여기 좌표는 뭘까? 어떻게 구했니? 초점 C제곱은 항상 A제곱에서 B제곱을 빼면 그만이었지?
그래서 C를 결정하는 값은 항상 두 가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빼기 B제곱이었다. 그럼 여기까지 두고 다시 문제 속에 있는 이 정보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오에프 길이는 얘야, 얘. 오에프 길이는 C의 길이라고. 자, C 길이와 O의 길이는 뭐니? A 길이지. 그놈의 비가 삼 대 사란다. 다시 얘기하면 삼 에이가 사 씨가 돼주는 거야. 위쪽에 나와 있는 이 식이랑 엮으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주어진 식을 한 번 더 제곱해버리면 구 에이 제곱이 십육 씨 제곱이 돼주네. 그죠? 자, 그렇다고 하면 C 제곱이라는 거는 십육분의 구 에이 제곱과 똑같아. 문자가 세 개나 있는데 이왕이면 문자의 개수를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십육분의 구 에이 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이라서 B제곱은 결국 뭐와 똑같다? 이제 십육분의 칠 에이 제곱과 똑같은 거야. 즉 A와 B와 C 사이의 모든 관계가 다 나타났어. 자, 이때 내가 구하라는 것은 이 녀석이야, 이 녀석. 잘 한번 살펴봐. 비에프 길이가 누구니? 비에프. 비에프는 얘야, 얘. 여기 보이는 직각삼각형에서 B변 길이라고, B변 길이. 계산해보자. 비에프의 길이의 제곱은 B변이니까 아랫변 오에프, C였지? C제곱에서 누구를 더해라? 오비, B야. B제곱을 더한 거와 똑같아. 자, 두 번째 분자에 나와 있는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을 구할 거야. 자, 에이비 길이는 요선이야, 요선. 이 선이야, 이 선. 이 선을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에이비의 제곱은 밑변 A제곱과 B의 제곱을 합친 거와 똑같아. 이거 두 개를 나누래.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에이비씨가 전부 다 한 문자로 바꿔진다고. 뭘로? A로. 그럼 계산해봐. 비에프 길이의 제곱분의 에이비의 제곱은 비에프는 C제곱과 B제곱이야. C제곱과 B제곱을 두 개를 합쳐버리면 십육분의 십육 A제곱이 되고 에이비의 제곱은 여기 있네. A제곱과 B제곱의 합이야. B제곱이 여기 있네. 십육분의 이십삼 A제곱이 되죠.
그럼 다 됐네. A제곱, A제곱 이놈은 일이라서 우리가 적고자 하는 정답은 십육분의 이십삼이 답이 돼주겠지. 자, 삼 번이 답이겠지. 어, 쌍곡선의, 어, 타원에서 타원의 정의뿐만 아니라 타원의 초점을 결정하는 이 관계식, 이 관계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기억하고 있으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관계식이 되는 거예요. 꼭 공식을 기억해 주길 바란다. 자, 마지막 문제를 풀어봅시다. 마지막 유제 사 번이죠. 음, 지난 시간에 했던 포물선의 평행이동과 똑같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다음 타원이 주어져 있을 때 이 타원의 초점의 좌표를 찾아보라고 얘기했다. 그죠? 자, 그대로 찾아가 봅시다. 어떤 모양입니까? 주어진 식은 k분의 x제곱 더하기 십분의 y제곱분의 일, 요 놈을 평행이동한 거잖아. 얼마만큼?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방향으로 이만큼. 그러면 이 방정식을 만족하도록 하는 초점의 좌표를 내가 구하게 되면 그 녀석을 그대로 평행이동만 해주면 새로운 초점의 좌표가 나오겠네. 자, 계산을 해볼게요. 우리 초점을 결정하도록 하는 C제곱은 타원에서 K와 십 중에서 십이 더 크대. 그럼 큰 쪽에서 작은 거 뺐잖아. Y쪽이 더 크네. 즉 십 빼기 K. 요게 C야. 그럼 초점은 두 가지. 어느 축 위에? Y축 위에. 영, 루트 십 빼기 K와 영, 마이너스 루트 십 빼기 K. 이거 두 개가 초점이라고. 걔를 이동했대. 평행이동했대. 자, 그렇게 하면 새로이 만들어지는 초점이 X방향 마이너스 일만큼 Y방향 이만큼 이동한 이게 새로운 초점. 하나 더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한 이 녀석이 초점이라고. 자, 그럼 문제 속에서 얘 두 개가 초점이라고 했고, 그럼 이 두 개고 서로 똑같은 거잖아. 그럼 비교해봐. A 값은 얼마일까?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B 값은 얼마일까? 찾아가 봐야겠지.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래. 얘가 영이 될 수 있을까? 얘가 더 영이 될 수 있을까? 얘는 영이 불가능하겠지? 얘는 영이 가능해. 이 부분이 얼마가 되면? 그렇죠. 이가 되면. 안쪽에 들어있는 십 빼기 K가 얼마가 되면? 사가 되면. 따라서 K 값은 육이네.
그럼 다 됐네. 지금 여기에 보이는 루트 십 빼기 k가 얼마라고 했니? 이라고 했지. 그러면 여기에 적혀있는 초점은 마이너스 일, 사가 되고 여기에 있는 초점은 마이너스 일, 영이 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b값까지 다 나왔네. 얼마일까? 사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a 더하기 b 더하기 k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육이 돼서 정답 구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지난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고생했던 것처럼 사전 공부가 되지 않으면 본 수업 시간에 문제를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타원 방정식 머릿속에 기억하고 초점과 그리고 장축, 단축을 결정하더라는 공식 다 기억해서, 잘 기억해서 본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자, 고생했습니다.